당신은 이태범. 당신은 어두운 밤에 날 위해 빛이 되어 주었습니다. 하지만 난 얼굴을 찡그리며 손으로 빛을 가렸습니다. 당신은 슬퍼하는 날 위해 눈물이 되어 주었습니다. 하지만 난 얼음처럼 차가운 눈빛을 하며 고개를 돌렸습니다. 당신은 무더위에 지치고 힘들어하는 날 위해 그늘이 되어 주었습니다. 하지만 난 떫은 감을 씹은 것 같은 표정을 하며 가시방석에 앉은 듯 그늘을 박차고 떠났습니다. 당신이 떠난 뒤에 알았습니다. 당신이 나의 태양이요. 당신이 나의 눈물이요. 당신이 나의 그늘이었음을. 당신은 나의 행복이었습니다.